일 년 열두달 오십이 주 한 주에 한 번 낭송하며 책 읽기. 브로니 웨어의 지금 이 순간을 후회 없이, 트로이목마 출판사. 백칠십사 페이지 칠월 삼십 주차 이 지구별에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도 중에서. 나는 내 인생에 등장한 사람들에 대해 생각했다. 자주 보지는 않더라도 서로 좋아하고 존경하며 어쩌다 만나면 행복한 그런 사람들. 그들이 같은 지구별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나는 기쁘다. 그들이 이 지구상 어딘가에 있다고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진다. 내 책과 기사를 읽든 내 노래를 듣든 내 일을 통해 연결되는 사람들이 지구상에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 기쁘다. 어떤 방식으로든 이 메시지와 연결된 당신 또한 그렇다. 당신이 이 지구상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기쁘다. 인류라는 멋진 용광로의 한 부분이 되어줘서 감사하다. 당신이 있기에 결과적으로 세상은 더 좋은 곳이 되었다.